한국의 대통령 선거 결과를 긴급하게 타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주요 외신들은 이재명 대통령 당선을 긴급 뉴스로 보도를 했습니다. 에이피통신은 한국의 이 젊은 민주주의의 격동적인 장이 막을 내렸다. 집안 형편 어려운 소년공 사법고시 합격도 주요 소식으로 전달을 했고, 에이에프피는 최고 투표율을 기록을 했고 정치적 혼란에 마침표를 찍었다라고 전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조금 내용 속에 어, 의미를 또 함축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만에 가장 강력한 대통령. 그러니까 여소야대가 아니라 여대야소, 또 이제 행정권까지 주도하게 된 이재명 대통령인 만큼 강력한 대통령 리더십이 발휘되지 않겠느냐, 이 점도 강조하는 내용으로 외신들은 소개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미국만큼이나 우리 대선에 관심이 있었던 국가 아마 일본이 아닐까 싶습니다. 전 정부에서 한일 관계가 상당히 진전이 있다고 보는 것이 일본의 시각이었고, 그 정치인 이재명을 바라보는 일본의 시각에서는 혹시나 한일 관계가 후퇴하지 않을까 뭐 이런 우려도 가지고 있는 느낌이었는데 일본 측 반응은 좀 나왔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본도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환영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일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이 바로 올해입니다. 음. 그런 만큼 교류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될 것이고, 그리고 한일 교류를 더욱 활성화하고 싶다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이제 전임 총리와 전임 한국 대통령 사이에서는 셔틀 외교가 복원되기도 했었거든요. 이재명 대통령이 이 셔틀 외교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밝히느냐에 따라도 상당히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 교도통신은 지지 기반, 일본의 엄격한, 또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층들이 일본에 대해서 그렇게 썩 좋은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일 수도 있는데, 양국 관계의 전망을 좀 어렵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비비씨는 중대 과제, 민주주의에 대한 확신을 심어주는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앞서 이제 김열수 실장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 지 세븐에 일본이 포함되거든요.
예.
그리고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에서 옵저버 이런 국가로 참여가 될 때도 일본과 또 호주나 뉴질랜드와 함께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당히 어, 일본과의 관계가 앞으로 이 트럼프 대통령은 바이든 전 대통령만큼 적극적이지 않지만 한미일 협력에 또 중추 국가가 또 이 되거든요. 그런 만큼 이 이재명 대표가 이 주변 국가들에 대해서 특히 일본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밝히느냐가 앞으로 상당히 한일 관계에 중대한 또 방향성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자, 그 조기 대선으로 당선이 된 대통령입니다.
네.
상황이 녹록치가 않습니다. 내수는 장기간 침체가 되고 있고, 그리고 수출은 미국발 관세로 빨간불이 켜져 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남북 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 어려운데, 그 외부의 시선도 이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임기를 시작했다고 보는 시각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미국의 싱크탱크죠.
음.
씨에스아이에스. 가장 유명한 또 싱크탱크 중에 하나라고 불려집니다. 씨에스아이에스에서 뭐라고 진단했냐면 일단 굉장히 막강한 장점도 하나 있는데 여건은 굉장히 안 좋다 이겁니다.
야.
그러니까 이 안 좋은 여건을 어, 막강한 장점을 활용해서 풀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메시지가 좀 담겨 있다고 저는 해석을 하고 싶은데요. 먼저 막강한 장점은 뭐냐? 우리 입에 계속 익숙하게 그 의회의 구성을 표현하는 게 여소야대라는 표현을 많이 익숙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관점에서는 여대야소죠.
예.
그러면 입법 절차를 통해서 정책 공약이나 정책 의지를 표명하는 과정에서는 생각보다 빠른 속도로 음. 그런 일들을 단행할 수 있겠습니다. 어, 경제 쪽에서 가장 관심 있는 것이 뭐 코스피 오천 시대 만들겠다 하면서 그 정책 수단으로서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상법 개정입니다. 그럼 상법 개정도 역시 여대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입법 절차를 추진할 수 있겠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전임자가 못 가져본, 역사상 전임자가 못 가져본 국회 과반을 확보했다. 그러니까 이재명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정책 공약들을 입법 절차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행할 수 있겠다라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부가 당면한 경제적 상황은 정말 녹록지 않습니다. 과거 아이엠에프 때 천구백구십칠 년에 김대중 정부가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상황에서 정권을 시작한 것처럼 지금 이천이십오 년 경제성장률이 한국은행도 케이디아이도 공통적으로 영 점 팔 퍼센트로 전망하고 있는데 이 영 점 팔 퍼센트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는 글로벌 금융위기 때랑 똑같습니다. 이천팔, 구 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한국 경제 성장률이 영 점 팔 퍼센트였어요. 그렇게 녹록치 않은 경제 상황에서 정권이 시작됐으니까 그러면 이 국회 과반을 확보한 이 장점을 활용해서 이런 어려운 민생 경제와 경제적 현안들을 빨리 풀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일종의 bottom line이 담겨 있지 않을까 하는 의견을 또 드려보고요. 또 중요한 것은 이제 대외적으로도 소용돌이입니다. 말 그대로 관세 유예 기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칠월 팔일까지입니다. 그동안의 정책 공백이 길어졌기 때문에 어떤 종류의 아, 이렇다 할 무역 협상 절차를 못 가져왔는데 이 상호관세 유예 기간이 칠월 팔일까지니까 그 무역 협상 타결을 해야 됩니다.
예.
그러면 미국 측의 요구가 있어요. 가장 대표적으로 미국산 원유를 수입해달라. 바로 미국 측의 요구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기존에 수입했던 원유를 수입해왔던 수입국으로부터 이해를 구하고 또 미국 측으로부터 또 수입을 단행하는 이런 일들을 해야 돼요. 그 대신 우리도 우리 측의 요구를 관철시켜야만 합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물러설 수 없게 요구한다라는 것을 무역 협상을 통해 해결해야 되는데 이런 굉장히 어려운 과제를 우리는 또 당면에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을 또 소위 국회 과반 확보라는 장점을 활용해서 잘 조속히 풀어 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예, 그 어떻게 보면 지난 정부가 이제 거부권 행사로 무산됐던 여러 법안들, 그러니까 상법 개정안이라든가 또는 양곡법 등이 상당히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국정은 여러모로 좀 드라이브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에게 당면한 과제 중에 역시 시급한 사항 바로 미국발 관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 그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국내 여론에 밀려서 다소 주춤한 게 아닌가 했었는데 그 지난달 말에는 철강 알루미늄 관세 인상을 예고를 했고 실제로 이게 서명을 해버렸습니다. 그 실제로 관세가 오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셈이 돼버렸습니다.
네. 지난달 말이죠. 오월 삼십 날 펜실베니아주의 그 유에스 스틸이 있거든요. 우리 한국을 하면은 이제 포스코 같은 철강 회사예요. 여기 가서 노동자들 앞에서 연설을 하는데 갑자기 이 얘기를 꺼냈어요. 아예 앞으로는 철강하고 알루미늄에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 음, 지난 삼월 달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해서 지금 시행이 되고 있어요. 여기에 다시 이십오 퍼센트를 더 부과해가지고 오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그래서 유월 삼일 날 어제죠. 어제부로 이제 이게 서명을 하고 오늘 새벽 공공 시 공일 분부로 이것이 이제 발효가 됐거든요.
예.
그, 그렇다 보면 결국은 미국으로 들어가는 아, 이런 철강들, 한국산 철강들이, 아, 철강 회사들이 좀 어려움에 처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죠.
사실 그 트럼프 일기 행정부 때도 철강 알루미늄에 좀 손을 대서 우리 정부로서는 이제 쿼터제로서 최대한 막아놓은 상황이었는데 그 칠월 이제 완전히 합의가 이루어지기 전에 다시 한번 좀 소통을 통해서 이걸 현행 쿼터제로라도 좀 막으려는 우리 정부의 시도는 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예, 왜, 왜 그러냐면 당연하죠. 그거는 지금 현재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는 미국도 죽어요.
음.
사실상 미국으로 들어오는 유에스 스틸로 생산되는 것만 가지고는 미국이 감당을 안 되거든요. 그러면은 결국 다른 나라로부터 이거 철강을 수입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모든 이 건축 자재의 기본이 바로 이게 철강인데 이게 오십 퍼센트 이제 관세 때려버리면 뭐 전부 다 가격이 다 올라가는 거죠. 이건 이제 미국 스스로도 바람직하지 않는 거고, 제가 볼 때는 이것도 여전히 아, 협상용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뭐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한국도 미국과 이제 본격적인 협상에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자동차 문제라든지 알루미늄 문제라든지 그리고 철강 문제라든지 이런 품목별 관세에 대해서도 미국하고 협상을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봅니다.
예, 그 철강 알루미늄이 사실 우리의 주력 대미 수출 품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실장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일단은 미국하고 협상에 나가는 것이 일 번이고 두 번째가 이제 우리 수출 기업들의 피해를 최소화하는 것인데 정부도 좀 기민하게 대응에 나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 정부도 굉장히 기민하게 지난주부터 어, 움직이고 있다라고 저는 해석을 하는데요.
크게 두 가지라고 제가 의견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는 대미 수출이고요. 음. 그러니까 수출길을 막는 거죠, 관세 전쟁 때문에. 근데 지난 이천이십 년부터 중국으로부터의 수출 통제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공급망이 막혀 있고요. 하나하나 건건이 공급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공급망이 막혀 있고 미국으로 수출길이 <laughs> 막혀 있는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데, 저는 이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하는 이 자문위원회가 공급망 사이드의 회의가 있고 수출 통제, 소위 미국으로부터 관세 장벽에 대응하는 이런 회의가 하나 있는데, 저는 이쪽 회의에 이미 지난주에 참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향으로 지금 엄청나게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아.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관세, 미국이 관세를 도입한 이유는 뭘까요? 유에스티를 보호하기 위한 거예요. 근데 유에스티를 보호하는 데는 관세 장벽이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굉장히 재밌는 게 앞에 말씀 주셨던 것처럼 정말 중요한 얘기가 철강이 안 쓰이는 데가 없어요. 알루미늄이 안 쓰이는 데가 없어요. 근데 관세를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 부과하면 많은 기업들이 대미 수출을 못합니다. 사실 대미 수출을 못하는 게 아니라 미국 내 수입업자가 수입을 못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관세는 수입업자가 부과하는 것이기 때문에 수입업자가 수입을 못해요. 그러니까 많은 철강 기업, 알루미늄 기업들이 뭐합니까? 미국으로 수출 못하고 차라리 조금 할인된 가격으로 유럽으로 수출하거나 이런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이런 것들은 미국 전체 경제를 봤을 땐 손해죠. 유에스 스틸만 본다면 우호적인 정책일 수 있겠지만 그 밖에 나머지 산업 현장을 보면 정말 과잉 공급이 아니라 과소 공급 문제로 야기되기 때문에 미국 경제를 어, 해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든 어, 협조를 하겠다라는 아, 협조, 미국 측 요구를 좀 들어주는 것 대신 우리의 관세는 철폐하되 우리가 뭐 중국으로부터는 아, 원자재나 부품을 의존하지 않는, 그 밖에 다른 나라로부터 아, 자원을 안정적으로 조달받는, 그럼으로써 미국 측의 요구를 좀 들어주는, 그러니까 미국 측의 요구도 들어주고 우리 측의 요구도 관철시키는 이런 과정이 무역 협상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금 미국이 당면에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해결책을 제시하면서 협상의 과정을 가져가는 그런 구상들을 이 산업통상자원부 내에서 진행하고 있다라고 의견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예, 줄 수 있는 걸 주면서 국익을 최대한 챙기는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그동안의 관세 협상, 어, 정부 입장에서는 권한대행 체제이기도 했고 어, 속도를 좀 지연시킬 필요가 있기 때문에 협상이란 표현도 사실 쓰질 않고 협의라고 해왔습니다.
예.
그런데 미국 입장에서는 상당히 좀 급한 모양새입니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지금 유예를 해놓고 있는 것이 구십 일간 유예이기 때문에 칠월 달에는 막 July package deal이라고 해서 여기서 성과를 내야 되거든요.
예.
그만큼 어, 트럼프 행정부로서는 최근에 이제 삐그덕대는 모습에서 돌파구를 마련해야 되는 것인데 백악관은 그래서 협상하는 지금 국가들 열일곱 개에서 열아홉 개 국가에 최상의 제안을 먼저 해라 이렇게 하는 서한을 발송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미국의 입장은 이것이 압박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제 일정을 좀 상기시켜주기 위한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서한을 받는 국가들은 칠월 팔일, 구일 이런 이제 이 임박한 시점까지 어떤 협상을 할 수 있을까? 우리도 지금 기술적인 협치는 협의는 몇 차례를 하긴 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여기서 첫 번째로는 어, 정상 간의 소통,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 사이의 소통이 중요할 것이고 두 번째로는 정확하게 지금 권한 대행의 담당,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정인교 통상교섭본부장 등이 인수인계가 잘 될 필요가 있습니다.
아.
어디까지가 협의가 됐는지, 그리고 미국 쪽에서 원하는 비관세 장벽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가 잘 전달돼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우리가 또 하나 어, 이재명 정부에서 노려볼 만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무기가 있습니다. K조선. 그다음에 엘엔지 알래스카 투자에 대한 부분은 미국이 굉장히 절실하거든요.
음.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십 분 어, 활용을 해서 미국과 또 적극적인 협의를 우리가 합리적으로 국익에 우선해서 효율적으로 할 필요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조선이나 에너지 협력 같은 우리의 카드를 적극 활용해서 챙길 것을 챙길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July 패키지 진짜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와 상황이 비슷한 게 아마 일본 같은데 우리보다 사실 협상을 먼저 시작하기도 했고 그 협상 시작 현장에 트럼프가 나타나서 좀 당황스럽기도 했었는데 일본 상황 좀 어떻습니까?
일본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협상에 임하고 있죠.
아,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 나눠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정상 차원에서의 협상이 있고요. 두 번째는 고위급 차원, 소위 말해서 장관급 차원에서 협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상 차원에서의 협상은 이미 한 차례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미국을 방문함으로써 한번 협상을 했잖아요. 한번 회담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이번에 그 나토 정상회담도 있고 지세븐 정상회담도 있는데 적어도 두 번 중에 한 번 이상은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만나서 회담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이제 적어도 두 번 정도의 정상회담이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고위급 회담이라고 보는 장관급 회담인데요. 이게 이제 내일부터 시작해서 오, 육, 칠, 팔 나흘 동안 오 차 협상을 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재정경제상하고 베센트 재무부 장관, 러트닉 상무부 장관 이렇게 해서 만나가지고 하게 될 텐데, 이렇게 되면은 거의 뭐 어느 정도 이렇게 그림이 그려진 상태에서 재무, 저기, 이시바 시게루 총리가 지세븐 정상회담이나 나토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하고 만날 수 있지 않겠는가. 그렇게 되면은 큰 그림이 그때쯤 되면은 거의 완성 단계로 갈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단 지금 일본에 부과하는 것은 이십사 퍼센트란 말이죠. 그러니까 보편관세 십 퍼센트는 모든 나라에 다 적용하는 거니까 일본이 이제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를 뺀 십사 퍼센트만 가지고 얘기할 수 있는데 미국은 이것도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고요. 또 이제 일본이 가장 바-, 이, 바라고 있는 것은 바로 자동차지 않습니까? 자동차 관세, 그리고 이번에 이제 철강 알루미늄까지 갔는데 이 부분에 대한 양보를 이제 끝까지 받아내겠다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번에 오 차 고위급 회담에서 어느 정도 결실이 좀 있게 되면 이것이 정상회담으로 연결이 돼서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지 않겠는가 이렇게 봅니다.
예, 교수님, 그 우리 정부로서는 사실 권한대행 체제이기도 했고 해서 이걸 뭐 성급하게 결정을, 의사결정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뭐 스캇 베센트 재무장관 같은 경우는 이거 천천히 결정할수록 아마 관세율 높아질 거야라고 으름장을 놓기도 하는데 현 정부, 이제 출범하게 된 현 정부가 이 관세 협상에 음.
네, 네,
어떻게 속도를 내야 할지 아니면 좀 지연을 시키면서 봐야 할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둘 다 아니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아,
의견을, 이거는 의견이니까요. 이 협상의 기술로서 너무 속도전, 속도전을 내면 미국 측에게 아, 우리가 불안하다라는 음. 것을 보여줄 수 있고, 그렇게 되다 보면 미국 측의 요구만 다 들어주는 무역 협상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너무 장기전으로 간다 그러면 일본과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일본은 나름 속도전을 내고 있어요. 그러면 일본은 우선 협상국으로서 예를 들어서 관세 유예의 과정을 거칩니다. 근데 일본과 우리나라를 생각해 보면 대미 시장을 놓고 봤을 때 수출 경합도가 높은 국가예요. 그러니까 일본이 먼저 관세를 면제받고 유예받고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상대적으로 미국 시장을 놓치게 됩니다.
예.
근데 미국 시장을 한 번 놓치면 그 미국 내에서 예를 들어 자동차나 자동차 부품이나 유통체인 전반에 걸쳐서 중국산, 뭐 일본산 우선 협상한 국가들로 대체되는 결과 이런 것들도 초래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지연되면 상대적으로 먼저 우선 협상하는 국가들에 비해서 미국 시장을 놓치는 기회, 계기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지연해서도 안 되고 너무 서, 서둘러서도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보면 일본의 어떤 그 흐름, 일본이 무역 협상을 해나가는 흐름, 이 정도 속도에 발맞추어서 우리도 어느 정도의 아, 이 관세 면제의 대상국으로서 어, 뭔가의 아, 딜을 어, 끌어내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어, 앞에 배종찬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미국 측의 요구를 우리가 적극적으로 들어줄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좀 중심으로 해서 우리 측의 요구사항을 관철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순간 아닌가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